뚜뚜두 뚜. 금은 탁, 야생능력자 같으면 금을 탁 발견하면, 야, 금이다! 빨리 캐서 황금사과를 만들어야겠다. 이랬을 텐데. 야생능력자였으면 탁 이 맵이 좋았는데. 아, 뼈다구 또 있냐. 아, 뼈다구, 씨. 내가 안 보여도 너는 이긴다, 이 뼈다구야. 올라가! 넌 올라갈 수 있어! 아니, 여기는 생명의 시작. 오, 나 이런 맵 처음. 나는 용암이 싫어. 용암을 피하고 싶었어. 용암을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용암을 피하고 싶었어. 아니, 아니, 엄청나게 좋은 나의 여기는 나의 판타지야. 빰빰빠바바바바바. 있자. 우와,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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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브금을 들어야겠다. 이거 그거 가사 나온 거야. 진짜, 나는 용암이 싫어. 나는 내가 원하는 거는 바로 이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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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흠. 덥나? 회색도 찾아라. 없나? 아, 이거 씨, 재미가 없겠다.
긴장감 넘치게 탁 용암을 걸을 때는 언제나 긴장감이 넘쳐야 되죠. 동감하십니까? 빠바빠빠빠빠빠빠빠빠빠. 물 안 담았다. 가자. 물! 렉인가? 그렇지. 내가 어디로 갔는지 까먹었다. 하지만 아까 발견하지 못했던 화석이다. 시끄러워. 하나. 이 정도면 올라가면 될 것 같나? 탁. 이제 여거 64개만 캐자. 자, 횃불은 막 써도 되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죠. 아까 내가 여거를 보고 여기까지 왔지. 어? 뭐야 이거? Fern seed? Fern seed? 해석 아는 분 있으면 댓글로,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세요. 하. 내가 가는 곳에는 언제나 화석이 존재하고 있다. 자, 아, 탔나? 타는 소리도 안 들렸어. 45, 51, 14개, 아, 13개 남았다. 이거 말고. 이거 계속 나오네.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 아, 화석 어딨냐? 아, 여기 있네. 역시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역시 호랑이구만. 아, 무더워. 그런 소리 내지마. 무더워. 라멘이 무더워요.
뚜뚜 뚜두뚜뚜뚜 뚜두뚜두뚜 빰 빠빠빠빠빠. 아, 망했다. 거기다 센 냄주 안 하고 왔네. 센 냄주 안 했구만. 그러면 녹화를 잠시 꺼놓고 나중에 센 냄주를 하면 돼. 그렇지, 역시 난 천재야. 아니, 저기 화석이 있잖아. 아, 무서워. 물이 사라졌어. 힝. 물이 사라졌다. 4개만 더 캐면 한 세트가 돼. 저기 또 있구만. 아, 계속 생기는 것 같은데. 나 여기서 아까 캐지 않았나요, 여러분? 자, 이제 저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냄주를 치면 되니까 잠만. 냄주 타스. 그렇지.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아이템을 정리를 해두시도록 합시다. 해두도록 합시다. 자, 엄청 많이 캤네. 철광석이랑은 여기다 두자. 그 작업대 위에 올라가서 이거는 하나도 못 캤네. 이게 잼이라는 건데, 난폭한 애들을 길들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자, 저 올라가서 일단은 굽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블럭들은 사용법 나중에 다 설명을 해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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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대규모 공사를 시작하지.
이렇게 되면 내가 이상하게 지은 거, 대충 지은 거 티가 나잖아. 아, 진짜 creeper, 씨. 아, 나 진짜, 대규모 토목공사 아니, 석목공사, 토석공사. 그렇지. 아닌데. 이제 나무니까 목석공사. 나무에다가 돌을 옮기는 건 목석공사를 시작하겠죠. 이렇게 3칸 정도면 몬스터 아무리 커도 못 들어. 아, 엔더맨. 에이, 엔더맨은, creeper는 터져갖고 피해를 주자. 엔더맨은 그냥 죽이면 하지. 죽으면서 다시 태어난, 니까 괜찮아요. 어? 한 칸 더 썼네. 에, 마녀다. 에이, 마녀 나 잡아봐라. 모든 공사가 다 끝나기 직전입니다. 아, 집이 엉망이 됐어. 이거랑, 이게 하나가 사라졌네. 하나 만들어야겠다. 자, G. 자, 이게 feeder고, 이렇게 생긴 거를, 이게 이제 분해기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뼈를 놓으면 얘가 알아서 분해를 해가지고 걸러내줍니다. 여기 있네요. 에너자이저 철 2개. 일단은 문제는 철을 다 구워야 된다는 거. 자, 석탄은 남아 넘치니까 이렇게.
엄청난 노가다 작업이구만. 아, 귀찮다. 더 만들어야 되겠죠. 노래 한 곡 감상하고 계세요. 아, 뚜뚜뚜뚜. 자갈 뭐냐. 벌써 다 구워진 것 같구만요. 여러분, 시험이 끝나서 이러고 놀고 있는 겁니다. 아, 어벤져스 2를 봤거든요. 스포성 내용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부터 스포를 할 테니까 좀 그게 스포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어벤져스 2에서 이제 한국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 한국에서 조금 웃긴 게 이제 그 뭐냐, 그 울트론이 한국 쪽으로 온 거예요. 그래갖고 막 대치를 이제 경찰이 이제 한국 경찰이 나와갖고 막아야 될 거 아니야. 한국 경찰이 딱 이제 미국에서, 미국 영화니까 미국에서 이제 주로 활동을 하잖아요. 어벤져스 본사도 뉴욕에 있고. 그래가지고 갔는데 이제 한국 경찰이 이제 차벽으로 막는겨. 차벽으로 그 뭐냐 이제 트럭이었거든요. 트럭을 타고 이렇게 오는데 트럭을 막아야지 이제 시민들이 안전하니까 이제 트럭을 막는데, 더 웃긴 거는 이제 탁 경찰이 나와서 총을 쏘는데 우리나라 경찰은 총이 그런 총이 아니야. 막 그 총 탁 들고 있는데 이제 막 누구냐, 크리스 에반스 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 그 캡틴 아메리카가 와갖고 막 쾅쾅쾅 해갖고 멋있게 막아주지. 엄청 멋있어요. 꼭 한번 보세요. 더 이상의 스폰하지 않겠습니다. 자, 모든 광물을 다 그러면 아까 저기서 뼈를 다량으로 갖고 오도록, 아니다, 일단은 상자를 만들자. 그쵸. 저 밑에 상자 왜 만들었지 나? 필요도 없는데. 저 밑에 상자를 만든 이유는 조금이라도 광물을 덜 캐기 위해서 만들어둔 거죠. 거기다 내가 광물 넣어둔 거 같잖아요. 화석들. 다 전략입니다. 전략. 닥쳐. 브금이 이게 자유로워요. 그래갖고, 아, 끈을 안 넣어놨네. 어쨌든 빨로 가면 되니까. 자, 여기다가 뼈들을 넣고, 뼈를 넣고, 이것들을 넣고, 뼈다구 넣고, 여기다 광물을 넣고, 광물 여기도 더 있네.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아까 그게 됩니다. 저거 이제 분해기가 돼요. 이게 NAGR 맞나? 이게 분해기를 딱 설치하면 이제 여기서 얘네를 꺼내요. 그런 다음에 이 분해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얘네가 분해가 됩니다. 이 분해가 될 때까지 뭐하느냐, 놀아야죠. 분해가 될 때까지 저는 놀겠습니다. 더 만들까? 이거 분해 빨리 하려고? 이게 광물 많으니까 4개 만들자. 3개만 만들자. 3개만. 광물 많잖아. 3개만 만들자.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넷. 예, 24개가 필요하거든. 4, 3, 12요. 12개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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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어. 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이렇게, P, A, E, E. 이거부터 잘못 설치했어. 얘네가, 이거는 광물이 안 나와서 별 필요가 없는데, 깨진 유물 조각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이제 그걸 여기다 놓고 여기다 뼈를 놓으면 이게 복원이 됩니다. 이렇게 탁탁 빼줘야 돼. 이거를, 하나 나왔다. 하여튼 DNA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DNA가 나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아까 액자가 된다 그랬잖아요. 액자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액자가 이런 거예요. 진짜 그냥 보통 마크의 액자처럼 이렇게 빡! 어때, 멋있죠? 오, 스테고사우루스 DNA가 떴고요. 이거는 이제 조합을 해가지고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이런 걸 만들 수 있어요. 이런 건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어. 다 썼네. 그럼 여기 다시 넣어주는 건 아니에요. 이거 뼈를 조금 아껴야 되기 때문에 웬만큼 DNA를 뽑아내면 그만두도록 할게요. 여기 안 넣었네. 이거 넣자. 조금만 더 넣을까, 여기? 이거 두 개 이제 그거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12개 정도로 하면 이게 이제 하여튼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 하나 더 있네. 맞다. DNA 두 개지. 여기도 DNA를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근데 얘는 안 돼요. 그래서 얘 두 개에다가 이거 하나를 나중에 바꾸도록 해볼게요. 자, 다시 올라가서 저는 저 DNA 저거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 크리퍼다. 오, 또 목 긴 공룡이 하나 나왔고, 얘는 하나 또 나왔고, 이게 뭐냐면요, 스티브의 부서진 얼굴. 뭐야? 부서진 몸이구나. 몸이네. 이야, 좀비 피규어래요. 이렇게. 옛날 거니까 썩었어. 썩었다. 썩었다. 오, 야, 이거 뭐야? 마크로 이런 그래픽이 구사가 가능하다니. 근데 코가 돼지코임. 님들아 있잖아요. 이게 뼈가 꽤 많이 드네. 이게 잘못하면 얘네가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그래요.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익룡 나왔다. 익룡. 드디어 익룡이 나왔다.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네 마리잖아. 티라노 나왔으면 좋겠는데. 티라노, 아니, 스테고사우루스 말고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더 이상 안 되면 어쩔 수 없이요. 게임 모드를 써서 빼낼 수밖에. 자, 자, 주어, 주어, 자, 오, 크다. 야, 가자. 다시 올라가자. 티라노사우루스 안 뜨나? DNA. 다 썼네요. 여기는 벌써. 여기도 다 있나? 여기 남았네. 아까 그, 이제 화석, 얘가요. 이게 DNA가 더 잘 나와요. 아이쿠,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신의 선물이 들어가 있네요. 절대 게임 모드 쓴 거 아니고요. 이 정도로도 근데 턱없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얘 또 나왔네. 또 나왔죠. Warning, failed. 터졌나 보네. 아, 터졌나 보네. 유씨. 아, 고기. 조금만 기다려. 이씨. 따라와. 이씨, 따라와. 어딨냐? 어딨어? 아, 도망쳐. 나 얘 안 키울래. 어딨어? 내 칼. 여기 있다. 아, 일로와. 어딨냐? 씨. 뼈다구 나왔어. 저놈 계속 되고 있고요. 얘 익룡입니다. 얘가 익룡. 자, 여러분, 아까 책 제가 구한 거 있죠? 그걸로 엄청난 마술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술. 책 어딨냐? 여기 있다. 책 하나랑 이거 DNA 하나만 있으면 보세요. 또 모노사우루스, 모사우루스 이렇게 하면 이게 만들어집니다. 이거는 나중에 공룡이 태어났을 때, 맞다, 공룡 태어날 때 옆에 있어줘야 된단 말이야. 아, 그거는 그거구나. 태어날 때구나. 이거 조합법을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꺼졌다. 쟤도 꺼졌을 것 같은데. 어휴, 신이 한 2세트만 더 줬으면 좋겠다, 이거. 아이고, 신이 2세트만 더 줬으면 좋겠다. 녹화가 끊긴 건 기분 탓. 예, 여기 있고. 자, 얘는 곧 있으면, 얘는 다 된 것 같아. 스테고사우루스는 곧 있으면 이제 태어날 필이고, 필. 남자의 감, 감, 감. 자야, 작은 나서, 잎에 나서, 금자, 금자, 뿅. 하나, 빨개, 뚜뚜. 신이 정말 2세트를 주고 가셨잖아. 정말 신은 착한 사람인 것 같아. 16개. 여기도 16개. 요놈도 16개. 요놈도 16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알이 생겼습니다. 스테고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의 알을 챙기고, 자, 요놈도 만들어졌을 거예요. 얘는 아직 안 됐네. 익룡입니다, 익룡. 얘도 거의 다 됐어요. 자, 하나, 둘, 셋, 야! 나와라, 뿅, 뿅, 뾰로뾰로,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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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뾰로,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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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나올 거야, 이제. 빠바바바바바. 나와, 나와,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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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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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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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